마가복음은 복음서 중 가장 먼저 쓰인 기록이자 가장 짧은 기사로 마태복음이 신구약을 연결하는 그리스도의 역사성과 정통성에 주목하여 시간순으로 기록하였다면 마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행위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추고 사건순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사복음서들은 필자들이 자신들의 이름을 밝히고 있지 않은데 그들은 자기의 이름보다 복음 그 자체에 중점을 두었기 때문에 특히 마가복음은 장문의 설교 대신에 그분의 활동, 곧 하나님 나라를 현장감 있게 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제자 마가 요한은 사도 바울과 전도 여행 도중 도망갔고 글쓰기는 서툴고 성격도 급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생생하게 증거하고 있으며 그분의 구속사역에 대하여 엄청난 분량을 할애하고 있어 수난 기사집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마가복음은 복음 전도를 위한 최초의 기록이자 이 목적을 위해 예수의 이야기를 간결하게 구성하여 세례 요한과 예수의 세례와 시험으로부터 갈릴리와 요단강 건너 도상 사역에서 그분의 수난과 죽음으로 절정에 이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복음서가 어떻게 끝을 맺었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빈무덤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열린 결말, 즉 들은 자는 전해야 할 것입니다.